방귀 냄새, 이젠 무취로. 냄새 잡는 음식 5가지, 조용히 뀌었다고 안심은 NO. 냄새까지 잡아주는 음식들 공개. 방귀 냄새, 누구나 한 번쯤은 부끄럽고 곤란한 문제로 겪어봤을 거예요. 하지만 방귀 냄새를 잡는 것도 그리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실은 음식을 통해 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도 있답니다. 혹시 엘리베이터 안에서 조용히 한 방 쐈는데 다들 코를 막고 있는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그 소리 없는 살인자, 방귀의 냄새를 잡아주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입으로 먹고 엉덩이로 효도하는 그날까지 함께 가시죠. 냄새 없애는 음식 정보 5가지. 첫 번째, 아마도 가장 유명하고 우리 마음에도 들어올 만한 음식인 요거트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는 속을 가라앉히는데 효과적이에요. 장 속 유익균이 방귀 냄새를 싹 잡아줍니다. 냄새는 잡지만 방구는 더 나올 수 있다는 사실은 잊지 마세요. 특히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한 요거트는 냄새 유발균을 제압하는 장 속 경찰 역할을 하죠. 두 번째 방법으로는 파슬리가 있어요. 파슬리는 신선한 입김을 만들어내며 방귀 냄새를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 녀석, 고기 위에 살포시 올라가는 장식 아니었습니다. 파슬리는 천연 탈취제예요. 먹으면 체내에서 암모니아 냄새를 줄여줍니다. 그 다음은 생강입니다. 생강을 먹으면 소화를 촉진하여 방귀로 인한 냄새를 줄여줍니다. 생강은 소화력도 올려주고 냄새까지 중화시키는 일타쌍피 음식. 특히 고기나 유제품 먹고 방귀 심할 때 생강차 한 잔이 효과적이에요. 네 번째는요, 사과. 하루 한 알의 사과는 의사를 멀리할 뿐 아니라 가스를 얌전히 다독이는 장의 평화 유도자랍니다. 뿐만 아니라 식초도 유용하답니다. 식초를 섭취하면 속이 안정되어 방귀의 냄새를 줄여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집에 사용하는 식초는 사과 식초로 결정. 마지막이에요. 시금치 철분만 많은 줄 알았죠? 염소 냄새를 잡는 엽록소도 풍부해요. 시금치 먹으면 뒤에서 피어나는 향기가 다릅니다. 요약하자면 요거트, 파슬리, 생강, 사과, 시금치 같은 음식들은 방귀 냄새를 줄여주고 속을 깨끗하게 만들어주는데 효과적이에요. 식사 중이나 후에 이런 음식들을 섭취하면 방귀로 인한 곤란한 상황을 줄일 수 있어요. 방귀 냄새로 인한 곤란함을 줄이고 더욱 쾌적한 일상을 즐기기 위해 이런 음식들을 적절히 활용해 보세요. 방귀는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지만 냄새까지 자연스럽진 않아도 좋잖아요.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로 냄새 걱정은 넣어두시고 함께 건강하고 편안한 삶을 위해 건강한 장 라이프 시작해보세요. 먹으면서 알아가요. 방귀는 자유, 냄새는 억제, 입으로 먹고 뒤를 구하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소리 없이 강한 정보 계속 전해드릴게요.